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대기전력 자동차단 콘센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지은 건축물들을 잘 보시게 되면은 콘센트 설비가 예전에 일반적으로 전기를 공급하는 콘센트가 아니라 대기전력이 생겼을 때 자동으로 차단하는 그런 기능을 가진 콘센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콘센트를 우리가 대기전력 자동차단 콘센트라고 하게 되는데요. 일단 대기전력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죠. 이 대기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전자제품이 일단 꺼져 있거나 아니면은 동작을 하고 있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전력을 소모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대기전력이라고 하는데, 바로 그런 대기전력을 자동으로 차단하는 기능을 가진 콘센트를 대기전력 자동차단 콘센트라고 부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텔레비전 같은 경우 사용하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원을 꽂아놓는 형태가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셋톱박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전원을 일반적으로 콘센트에서 직접 분리하지 않고 켜놓는 경우가 많이 있게 되죠. 자, 그런 것은 작은 전력을 소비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OECD 회원국에서 전체 가구당 소비 전력의 10% 정도, 아주 큰 정도가 대기전력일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전력 자동차단 콘센트를 우리가 이제 사용해야 되는데요. 그냥 사용하고 싶은 사람 사용하시고 말고 싶은 사람 마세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과 함께 이제 지식경제부의 고시에 따라서 관련된 설비를 의무적으로 설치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래 보시는 그림, 요렇게 생긴 콘센트 많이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저희 집에도 있는데요. 요렇게 생긴 콘센트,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 꽂음형으로 되어 있는 거, 자, 요렇게 생긴 거, 그 다음에 멀티탭형으로 되어 있는데 요런 구멍은 바로 대기전력을 자동 차단하는 기능을 가진 것이 있고요. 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역시 센서식으로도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집에 있는 이 스마트 월 패드를 이용해서 컨트롤하는 경우도 있게 됩니다. 자, 요런 콘센트 그림 잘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상시 전원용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이 우측에는 대기전력 자동 차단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3구짜리 콘센트 중에서 요 두 개는 상시 전원, 그러니까 대기전력 자동 차단 기능이 동작하지 않는 것이고, 이 오른쪽에 있는 구멍 하나는 바로 대기전력 자동 차단 기능을 가진 콘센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종류들이 현재 시판되고 있고, 자, 이 그림에서는 표현되지 않았지만 또 이 이외에도 여러 종류들이, 여러 형태들의 콘센트가 실제로 이용이 되고 있죠. 그러면은 어떤 기능, 어떤 성능을 실제로 현장에서 요구하고 있을까요?
일단 관련된 법령을 준수해야 되겠죠. 전기용품 안전관리법 3조에 의한 안전인증을 받아야 되고요. 안전인증이라고 하는 것은 콘센트 인증을 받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대기전력 저감 프로그램 운용규정 8조에 의해서 자, 대기전력 자동 차단 콘센트가 바로 에너지 절약 마크를 취득한 제품일 것. 그리고 가전제품이 대기전력 상태일 때 자동으로 차단하는 기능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리모컨이나 혹은 콘센트에 달린 버튼으로 수동 복구하거나, 그리고 가전제품을 리모컨으로 켬 상태로 전환하게 된다면 자동으로 복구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대기전력 자동 차단 기능이 만약에 고장날 때는 그냥 일반 콘센트로서 사용이 가능해야 되는 바로 그런 성능 기준도 가지고 있죠. 또 내용을 살펴보게 된다면 대기전력 자동 차단 용량이라고 하는 것은 부하에 따라서 자동 또는 수동 설정하는 기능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 수동인 경우에는 제품 출고 시 기본값을 설정하도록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 멀티탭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 멀티탭을 연결했을 때는 정상적인 다른 전자제품의 사용이 지장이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대기전력 차단 기능도 이상이 없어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콘센트에다가 직접 전기제품을 꽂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콘센트에다 멀티탭을 연결해서 컴퓨터를 이용한다거나 아니면은 텔레비전이나 기타 장치들을 연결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도대체 몇 개를 설치해야 될까요? 각 실에, 거실이나 방이나 이런 곳에 설치하는 혹시 3구용 콘센트가 있다면 그 중에 2개는 상시 전원용으로, 아까 그림 보셨죠? 상시 전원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요. 플러시 플레이트에는 항상 상시 전원용이라는 표기를 해서 이것이 대기전력 자동 차단 기능이 아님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대기전력을 차단할 때는 두 극, 그러니까 한 극만 끊는 것이 아니라 전력선과 중성선 두 개를 모두 동시에 차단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리모컨으로 동작되는 방식이라면 적외선 방식이어야 되고요. 타 용도 리모컨으로 콘센트를 조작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텔레비전에 같이 리모컨 조작으로 기능도 들어갈 수 있겠죠. 이건 우리가 여러분 뭐 모텔 같은 데 가보게 되면은 이렇게 리모컨으로 조절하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동작에 따른 초기화 기능이 있어야 되고요. 전선 접속을 위한 단자는 오결선을 방지하기 위해서 전선 접속 방법을 표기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콘센트 주위에 장애물이 있기는 해도 콘센트에는 지장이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수신부를 노출 시 리드선의 길이는 2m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것은 적외선으로 신호를 받는 방식일 때 이죠. 정전 시에도 설정 내용을 유지하여야 되고 전선 접속은 나사가 없는 꽂음형의 형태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콘센트에는 당연히 접지단자가 있어야 하죠. 설치 관련 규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 해당되는데요. 여러분들이 혹시 최근에 지은 집에 살고 계신다면 우리 집 기준과 맞는지 골똘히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이 만약에 맞지 않게 되는 경우는 별로 없을 겁니다. 공동주택인 경우에는 아파트 생각하시면 돼요. 거실, 침실, 주방에는 대기전력 자동 차단 콘센트 또는 대기전력 차단 스위치를 한 개 이상 설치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거실, 침실, 주방에는 이런 콘센트가 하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욕실은 없어도 되죠. 여러분들 뭐 창고 이런 데는 없어도 됩니다. 그리고 대기전력 자동 차단 콘센트, 이 콘센트가 다른 콘센트의 개수의 전체 30% 이상 되어야 되고요. 공동건축 외의 건축물인 경우에는 일반 빌딩이라든지 이런 것이죠. 자, 대기전력 자동 차단 콘센트 또는 대기전력 차단 스위치를 설치해야 되며 대기전력 자동 차단 콘센트 또는 대기전력 차단 스위치를 통해서 차단되는 콘센트 개수가 전체 콘센트 개수의 역시 30% 이상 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비록 건물이 오래되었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대기전력에 대해서 좀 나는 또 바꾸고 싶다, 우리 집 콘센트를 좀 대기전력 콘센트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새로운 콘센트를 구매하셔서 집에 있는 콘센트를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주택 건설 기준 등에 관한 규정을 살펴보게 되면은요, 건축법 시행령에 따른 다세대 공동주택을 건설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 이상의 기술을 이용하여 주택의 총 에너지 사용량 또는 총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절감할 수 있는 에너지 절약형 친환경 주택으로 건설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관련된 규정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주택의 건설 기준 및 성능에 대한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은 역시 아까 나왔던 거실, 침실, 주방에 대기전력 콘센트를 반드시 한 개 이상 설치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 공공기관 에너지 이용 합리화 추진에 관한 규정을 보게 되면은 공공기관에서 컴퓨터 등 사무기기 및 가전기기 신규 구입 또는 교체할 때 바로 대기전력 저감 프로그램 운용 규정에 따라서 에너지 절약 마크가 있거나 혹은 대기전력이 1와트 이하 제품을 우선적으로 구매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기관 에너지 이용 합리화 추진에 관한 규정을 보게 되면은 공공기관에서 건축물을 신축, 증축 또는 개축하는 경우에 개축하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이런 콘센트가 전체 콘센트 개수의 30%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 이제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PC가 사용되지 않는 시간에 자동으로 전력을 절약하는 소프트웨어 제품을 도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것은 소프트웨어와 그리고 콘센트, 멀티탭이 이렇게 유기적으로 구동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설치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들을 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도면 파악입니다.
건물 내에 설치되는 대기전력 자동차단 콘센트 혹은 멀티탭의 종류, 수량 및 설치 위치가 공사에서 지정하는 것이 맞는지 우리가 좀 파악할 필요가 있고요. 물론 대기전력 콘센트를 더 설치한다고 해서 문제가 될 거는 없겠죠. 그리고 위치, 이것을 어떻게 설치해야지 좋은지, 그 다음에 뭐 가구 배치 이런 것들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대기전력 콘센트가 좀 필요 없는 부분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냉장고나 정수기나 뭐 이런 것들은 항상 전원을 소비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꼭 뭐 냉장고에 있는 콘센트는 대기전력 콘센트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진동에 대한 방지, 그리고 완벽한 고정과 같은 것들도 역시 설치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대기전력 자동차단 콘센트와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주변에서 혹은 가정에서 이러한 콘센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러한 콘센트가 일단 첫 번째, 아, 대기전력을 자동 차단하는, 완전 차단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보실 수 있고요. 두 번째, 이런 것이 건설사에서 혹은 건축물을 지을 때 서비스로 넣어준 것이 아니라 이런 에너지와 관련된 규정들에서 의무적으로 부과하고 있는 의무 규정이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만약에 혹시 이런 콘센트가 더 필요하다면, 더 설치되어 있는 것을 바란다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곳에 바로 교체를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대기전력 자동차단 콘센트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